효과음 자막 새로 싹 갈아엎겠습니다.
당시에는 이 자막 넣는 게 유행이었기 때문에.
어머! 예! 하나, 둘, 셋.
어.
아, 근데 우리 잘 맞는다. 잘 맞는다.
전 여러분들의 리모컨 슈퍼바이저입니다. 드디어 저희 문명특급 TV로 가는 이 길, 시청률 50% 공약, 거기까지 가려면 저희가 과연 뭘 해야 될까요? 공사가 한창인 이 로비, 저희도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효과음, 자막 새로 싹 갈아엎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안 봐주실 리 없겠죠? <laughs> 모래시계 비켜! 천국의 계단 비켜! 시크릿 가든 비켜! 아, 이분들 올 때가 됐는데. 들어와 주세요. 이미 와 계신 것 같은데. 이미 와 계신 것 같은데. 어머! 예! 오! 아니, 우리 천둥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휴식기를 갖고 있었습니다.
잠시만, 우리 남주님은 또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리.
저요, 어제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 솔로 앨범이 나옵니다! 와. I'm gonna burn up, I'm gonna be free like a bird. 여전사 컨셉이에요.
전사.
아, 근데 이 리모컨 뭐예요?
제가 리모컨 슈퍼바이저이기 때문이에요. 예. 저희가 추석 때 TV 파일럿이 들어가거든요.
오.
SBS 편성?
예.
추석 특집이에요?
네, 추석에 천둥님과 남주님이 저희 문명특급에 나오셨을 때 가장 큰, 가장 좋은 저희의 기억에 뇌리에 딱 박힌 그 리액션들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오!
우리 천둥님과 남주님의 목소리로 우리 TV판을 채워보자.
누가 먼저예요?
일단 천둥님 먼저.
네.
자, 둥이둥이 천둥님. 여기 지금 일단 써주시겠어요?
네.
자, 이대로 웃어주시면 돼요.
네.
플레이.
<laughs> 이렇게 웃었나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가 봐요. 재밌나 봐.
<laughs> <laughs> 끝났네요, 영상이. <laughs> <laughs>
와!
정말 제가 녹음을 지금 10년 하면서 <laughs> 제일 지금 약간 뭔가 수치심이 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행복한 행복 바이러스 그 자체 전도사셨다.
제가 그럼 자주 웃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슈퍼바이저로서 굉장히 저 만족스러운, 예, 만족 녹음이었습니다. 네, 남주 씨 한번 불러와 주시겠어요?
아, 예.
예.
남주 씨 들어오시랍니다.
떨려.
굉장히 익숙하시죠? 또 얼마 전에 많이 하셨잖아요.
예. 네, 너무 많이 했죠.
예. 제가 여기서 신곡 부르시면 안 돼요?
파이어!
자, 그러면 리액션 바로 들어갑니다. 와, 최고입니다. 메인 효과음이에요, 이게.
진짜 거기 나간다고요?
예.
진짜로요?
진짜로 불러주세요, 바로.
야니님 오세요.
자, 우리 야니는요.
네.
일단 웃어주세요.
저 할 때도 이렇게 밖에 들렸어요? 안 들렸죠?
전혀 안 들려요. 성량이 너무 크시다.
<laughs> 원래 안 들렸는데. <laughs>
아, 나 눈물 나. 이 웃음소리가 항상 우리 문명특급에 어디선가 나오는 <laughs> 다들 궁금해하고 의아해하던 바로 그 웃음소리가 우리 야니 목소리였다는 거.
맞습니다.
역시.
이제 저희가 할 게 또 남아있대요, 근데.
어서 오세요. 아우, 진짜 눈물나게 재밌어서. 자, 2번은요, 가장 중요한 중창, 효과음 중창입니다.
중창이요?
예, 이게 가장 사실 중요한 역할인데요. 자, 이거를 일단 듣고요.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신 있으세요?
네. 이걸 쓰면 안 돼요?
아니, 이거는 저희의 정성이 안 들어갔잖아요.
얼이 담겨 있어야 돼요.
예.
와, 역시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나 봐요.
잠깐만, 들으셨죠? 자, 한 번만 더 들려드릴게요.
감정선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약간의 실망. 실망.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와, 너무 잘하시네요.
전 뒤에 음이 좀 떨어져요.
와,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니 지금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어떻게 이렇게 좋게 하지?
<laughs> 놀리는 것 같은데.
약간 속고 있는 느낌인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저 놀리고 있는.
아니, 근데 진짜 잘한다. 일사천리죠. 자, 다음 들려드릴게요.
예, 놀라시는 거 잘하시니까.
아, 맞다, 맞다, 맞다.
알겠습니다. 저.
하나, 둘, 셋.
아, 저기요, 잠시만요. 지금 팀워크 굉장히 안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이거 진짜, 우리 진짜 잘했다. 우리 진짜 잘했다. 이거 진짜 잘했다.
아니, 근데 진짜 완벽한 지금 호흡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자, 다음은요.
표정이 중요해요. 이 벌레를 봤을 때나.
아, 못 볼 걸 봤을 때, 더러운 걸 봤을 때.
더러운 거 봤을 아니, 이걸 좀 더 올려줘야 돼.
좋습니다, 좋습니다. 시키지도 않은 걸 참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와,
근데 우리 잘 맞는다. 잘 맞는다.
아니 진짜 잘하신다. 자, 다음 볼까요? 이거 진짜 많이 쓴 거.
한번 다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건 맞습니다. 약간 친한 사람의 서프라이즈를 보고 처음엔 더러운 건 줄 알고 놀랐다가 그 다음에 미안, 네가 날 위해 해준 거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다 같이 갈게요. 이렇게. 자, 시작.
와, 너무 잘하신다, 근데.
이것도 한번 해주세요. 그런 슬픈 사연이 있었다니.
아, 그런 슬픈 사연이 있었다니. 직접 하시는.
저 자식이 많이 써가지고. 얘가 제일 잘해, 솔직히. 자, 하나, 둘, 셋. 와, 진짜 진짜 고군분투하고 계셔. 자, 다음 예, 예입니다, 예. 자, 남주의 컴백을 축하합니다.
예!
예! 아, 너 이거 진짜 우리 원래 거보다 훨씬 좋아.
약간 꿈 같아요, 지금.
다행이다, 다행이다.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지금 슈퍼바이저로서 굉장히 지금 이제 33%까지 갔다. 야, 벌써 마지막 거야. 자.
아,
굉장히 어떤 거 같아요, 지금 감정이?
지금 이제 막 끝났잖아요.
네.
그 느낌이에요. 딱 그 느낌으로 빨리 이렇게 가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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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이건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너무 고생이 많으셨고요. 아.
약간 앨범 녹음한 것보다 왜 뿌듯하죠? <laughs> 약간 뭔가 하고 집에 가는 것 같이, 예, 되게 괜찮네요, 기분이. 예.
저희가 이제 50%를 향해 가는 길에 아주 큰 버팀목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꼭 보겠습니다. 어떻게 쓰이는지.
난 너의 supervisor.
로봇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채널 슈퍼바이저 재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 누구신지. <laughs>
저는 SBS 예능본부에서 4CP 맡고 있는 곽승영 PD입니다.
네. 4CP 관리 감독 총지휘하시는 우리 곽승영 CP님께 무엇을 여쭈러 왔느냐. 저희가 TV로 편성이 됐습니다.
TV로요?
예.
유튜브에서 이제 TV로 편성이 됐다고요?
예. 추석 때.
아, 추석 때.
네, 2회분이 나가게 돼요. 그래서 TV 문법은 무엇인가? 새로운 TV의 문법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떻게 잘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이 저기 뭐지, 이거 머리띠부터 이게 TV는 또 추석 특집이니까 이게 또 온 가족이 지켜볼 텐데 이게 되게 흔들리는 거 시선을 약간 뺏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정신 사나우세요? 네. 어머 어머. 디지털에서는 요 정도 촐싹거림 있어야지 1초라도 저희 가만히 있으면은 바로 끄기 때문에. <laughs> 첫 번째 다른 점.
이게 다르네.
<laughs> 디지털은 촐랑거려도 되지만 TV는 시선을 분산시키면 안 된다. 우리 곽 CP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x맨, 야심만만, 힐링 캠프, 스타킹까지 이 지금 SBS를 책임졌던 대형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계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x맨 때는 제가 그냥 담당 연출이었고, 힐링캠프 야심만만은 제가 PD로
아, 와, 우리의 TV 문법을 물어보기에 아주 적합한 분이시다. 일단 이 시대 때 있으셨으니까 예, 알고 계신 거죠? 전진 씨가 이렇게 완전 사랑, 강한 남자, 유행 예감. 규율이 있는 건가요? 사방으로 들어가는 게? 시선이 굉장히 분산이 되는데 예.
사방으로 들어가는 거.
이게 사실 완전 사랑으로 읽으면 다행이지만 완사전랑 혹은 이거의 가장 큰 피해는 바로 색도 <laughs> 시발이라고 할 수 있죠. 섹시 도발로 넣으셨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저희는 좌우로 읽는 거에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이렇게 읽곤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때 이 PD가 몸을 가리지 않고 어디에 놓을까 그래가지고 되게 고심한, 그래서 결국은 선택한 게 섹시 도발.
몸을 가리지 않으려고? 와, 이건 몰랐다. 그러니까 출연자에 대한 어떤 일종의 배려였던 거죠.
그쵸, 배려죠.
위험성을 감수하고서라도.
출연자에 대한 배려.
이거는 진짜 정말 몰랐던 부분이네요. 그러면은 두 번째 차이점은 우리 TV 문법 자막은 출연자에 대한 배려, 출연자를 가리면 안 된다.
그렇죠.
그런데요, 사실 이 새로운 창의적인 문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연애편지 이제 초절정 갈마, 요 짤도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보통 저희 PD나 작가들이 자막을 쓸 때 이게 훨씬 더 이 표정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 갈망, 갈망이구나.
네. 네. 아.
근데 이게 보통 갈망이 아닌 것 같은데 초절정 갈망.
와.
이게 보면 그 당시에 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요. 네.
이게 저도 정확한 기억은 아니지만 우리 너무 외래어 남발하지 말자.
와.
이게 충분히 뭐 울트라 슈퍼 갈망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초절정.
울트라 슈퍼 갈망이 아닌 이렇게 자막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셨다.
그쵸.
차이점 세 번째, 외래어 남발 자제. 무분별한 외래어 남발 자제. 저희가 진짜 몰랐던 부분이 너무 많이 지금 나오는데요. 사실 이때부터 약간 혼잣말을 좀 시작하기 시작하셨어요. 난리 났다. 어리다고 얕보지 마라. 이제 그들의 파티가 시작된다 등 굉장히 이제 좀 장황한 문장을 쓰기 시작하셨거든요. 이때 좀 기억나세요?
다 이거 수식어잖아요. 근데 수식어의 최고는 극장 가면 팜플렛 있잖아요.
네. 네.
영화 홍보하는 팜플렛 문구들이 최고거든요.
네. 네.
늘 일이 새 영화가 나오면 거기 가서 영화 팜플렛 다 갖고 와가지고 혹시라도 쓸 수 있는 문구가 있는지.
어머, 어머.
그러니까 당시에는 정말 자막을 많이 넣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는 TV 쪽에서는 자막을 좀 줄이는, 자막을 그냥 없이 좀 보자. 그리고 비주얼을 방해하는 자막은 안 써도 된다.
네.
차라리 쓰지 말자.
네.
그리고 다시 유튜브에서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자막을 막 넣기 시작하면서 보고 배웠던 게, 거기는 이제 어떤 그 자막이 무빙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무빙하는 걸로 감정을 표현하더라고요. 얘기가 막 하면은 입에서 막 발사되는 거 무빙으로 어떤 감정을 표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TV 쪽으로도 넘어오는 것 같아요.
그거 트래킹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따라가는 것도 있고.
따라가는 것도 있고.
저희가 쓰는 트래킹 자막이 같은 게
아니 NCT만 좋아하는 줄 알고 나 되게 서운했었는데.
요런 것들을 사실 저희도 쓰고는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저런 트래킹 같은 경우는 그때는 상상을 못했어요.
그니까요. 이거 지금 엑스맨만 해도 2003년, 4년대 얘기니까 지금 16년 <laughs> 전이죠. 그때는 다 일일이 수작업으로 하나씩 해야 됐다면 요새는 또 기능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또 프리미어 프로에 그 트래킹이 딱 다 따라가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요새는 본인들이
그래서 그거를 활용을 해서 일반인 분들도 이거를 굉장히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 것 같아요.
또 저희들도 깜짝깜짝 놀래요. 일반인 분들이 만든 자막 퀄리티나 어떤 자막 그 수준이 되게 뛰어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게 지금 많이 패러디가 되고 있는 거 보셨나요, 혹시?
뭐 x맨 자막의 최대 피해자 유노윤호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보니까 윤호, 이거는 저희가 왜 이렇게 했냐면 유노윤호 씨가 당시에는 그 신인급이었었어요.
이게 대체 네. 맞아요.
동방신기가.
신인으로 데뷔하셨을 때.
이거를 우리도 어떻게 하면 우리도 빨리 유노윤호를 시청자한테 알려주고, 그래서 당시 저희들이 의식적으로 유노윤호 씨가 나왔을 때는 무조건 이 윤호를 쓰자.
아.
하여튼 U자 들어갈 수 있는 건 무조건 좀 넣자. 그래서 춤에 이렇게 넣고 저희들이 빨리 윤호를 좀 알려주자.
아.
그렇게 해가지고
야, 그러면 최대 피해자가 아니라 사실은 최대 수혜자였네요.
사실 엑스맨도 수혜자였고 우리 서로 윈윈이었죠.
그쵸, 그쵸.
빨리 유노윤호가 스타가 돼야지 엑스맨도 좋아지고.
예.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그 사람의 이름을 각인시킬 수 있는 상황이 오면 무조건 때려 박아라 이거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도 사실 TV에서는 처음 보시는 분들 엄청 많을 거란 말이죠. 거의 처음 보는 얼굴이에요. 그러면 지읒이나 J가 나올 때마다 무조건 옆에 가서 이름을 때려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지으시고, 근데 사실은
한번 여기 지읒. 이렇게 걸어봐. 지읒.
이런 시그니처가 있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좋으시다고요?
근데 사실은 보세요.
<laughs> 정말요?
윤호도 그냥 춤췄는데 제작진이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늘 제작진이 편집하면서 재재 행동에서 어디선가 지읒을 찾아가지고 거기에다 지읒을 넣고.
맞아요. 와. 야, 너가 제일 어렵겠다. 숨은 재재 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또 발견한 것이 바로 당연하지인데요. 당연하지 기억나세요? 네, 한 가지 일단 한번.
당연히 기억나죠.
말똥한 눈을 보세요.
누구도 예상 못했어요. 이렇게 귀를 가리고 당연하지 할 수 있는. 정말 당시에 다들 힘들어서 이러고 있다가 그걸 보고 난리가 났어요. 그냥 이거 여파로만 한 현장에서 한 5분 정도 난리가 났어요.
오!
와 소리 지르고, 어떤 분 매니저는 한국에다 전화해가지고 지금 x맨 당연하지 난리 났다고, 대박 났다고 여기서 이 한 장면 때문에. 그때 당시에 이 당연하지 편집을 조유진 PD가 담당했었거든요. 이걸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 잘 된 촬영은 100% 그 현장의 감을 편집으로 살릴 수가 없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생각 바깥에 되게 그래도 잘 표현해줬었어요. 그냥. 그래서 저도 그때 깜짝 놀랐어요.
다 지금 보니까 한 프레임 한 프레임 공을 안 들인 데가 없어요, 지금.
근데 이게 보면은 PD들이 편집할 때 이 프레임이 어디서 넘어가는지 이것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잘못 넘어가면 저 사람의 표정이 좀 더 보고 싶은데 넘어가 버렸네?
맞아.
되게 그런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넘어가는데도, 한 컷 한 컷 넘어가는데도 되게 신경 많이 써요.
이게 사실 multicam이라고 하죠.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여기가 저희도 찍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제 커트가 하나 있고 우리 CP님 커트가 하나 있고 저희 둘을 담는 풀 커트가 풀 샷이 하나 있는데 이 세 가지를 같이 여기 레이어에 두고 이 multicam, 다양한 각도의 캠들을 번갈아 가면서 이 시점에는 이 사람, 이 시점에는 풀 샷, 이 시점에는 이 사람 얼굴 이런 것들을 번갈아 사용하는 그런 것들을 지금 multicam이라고 저희가 불렀던 거죠. multicam이 굉장히 쉬운 기능이에요. 저렇게 해놓으면 컷을 이렇게 쉽게 다다다다 넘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multicam 제일 이해하기 쉬운 게 그거죠. 인기가요.
BTS가 나왔다 하면 멤버들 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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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shot이 다, 그러니까 동시에 풀 샷도 있고 멤버들 one shot 다 있고, 이 중에서 이제 PD가 자 지금 뭐 슈가가 노래 부를 때는 슈가 카트 넘어가고, 당연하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 두 사람이 50% 주인공이고 그 나머지 출연자들이 50% 주인공이거든요.
네.
이런 리액션 카트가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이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때 김종국 씨를 한번 잡아주고 윤은혜 씨를 한번 잡아주고 다시 한번 또 잡아주고 풀 샷에서 한번 슬로우.
편집도 그 PD의 어떻게 보면은 글쓰기거든요. 규칙을 적어놓고 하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마다 늘 그냥 고민하면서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또 여쭐 점이 있다면요. 저희가 사실 말자막이 들어가요. 요새 유튜브에는 많이 있죠. 말자막이 이제 블랙 바에 항상 들어가거든요. 이 말자막이 그대로 TV에 간다면 좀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충분히 읽히면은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더.
블랙 바 자막 같은 게 사실 요새 이제 너튜브에 많이 나오는데 그게 사실 옛날 같으면 하나하나 다 제작을 했지만 요새는 또 자동으로 또 말이 길어지면 길어지는 대로 늘어나는 그런 기능이 또 생겨가지고
까만 바를 늘 수동으로 다 늘렸거든요. 글자 수에 맞춰서.
그러니까
근데 요즘은 치는 대로 그냥.
네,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말자막 쓰기에도 굉장히 또 수월해진 면이 없잖아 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곽승영 CP님께서 직접 저희 TV로 가는 길 밝혀주셔서 한층 저희가 또 자신감을 얻고 가고요. 저희 TV 대박 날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야.
아, 힘들어!